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이 새벽의 시간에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주님을 닮아가며 또한 주님을 묵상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귀한 은혜와 우리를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놀라우신 그 이끄심을 저희들 경험하고 또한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를 통하여서 예수로 말미암아 받은 은혜와 또한 그 복음과 그 구원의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늘 주님과 동행할 줄 아는 그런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예수를 통하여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예수의 마음을 품게 하시며 예수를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언제나 거룩함과 또한 주님 닮아감을 따라 나아가는 그런 귀한 주님의 아들과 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오늘도 우리에게 선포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귀한 꼴이 되는 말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 나를 위로하고 오늘 하루 나에게 힘을 주는, 오늘 하루 나의 갈 길을 밝혀주는 귀한 삶의 등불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칠십구 편 전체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칠십구 편입니다. 하나님, 이방 나라들이 주님의 땅으로 들어와서 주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을 돌무더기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종들의 주검을 하늘을 나는 새들에게 먹이로 내주고 주님의 성도들의 살을 들짐승에게 먹이로 내주고 사람들의 피가 물같이 흘러 예루살렘 사면에 넘치게 하였건만 희생당한 이들을 묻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웃에게 조소거리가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노여워하시렵니까? 언제까지 주님의 진노하심이 불길처럼 타오를 것입니까? 주님을 알지 못하는 저 이방인들에게나 주님의 진노하심을 쏟아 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저 나라들 위에 쏟아 부어 주십시오. 그들은 야곱을 집어삼키고 그가 사는 곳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조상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어서 빨리 우리를 영접하여 주시, 주십시오. 우리가 아주 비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명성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어찌 이방인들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서 비웃게 버려두시겠습니까? 주님의 종들이 흘린 피를 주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는 앞에서 이방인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갇힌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주님께서 들어주십시오. 죽게 된 사람들을 주님의 능하신 팔로 살려주십시오. 주님, 우리 이웃 나라들이 주님을 모독한 그 모독을 그들의 품에다가 일곱 배로 갚아주십시오. 그때의 주님의 백성, 주님께서 기르시는 양떼인 우리가 주님께 영원히 감사를 드리렵니다. 대대로 주님께 찬양을 드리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시편 칠십구 편 말씀은 특별하게 어, 아삽이 쓴 시인데요. 예루살렘의 어, 이방 나라들이, 즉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 족속들이 그들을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의 많은 것들을 다 불태우고 노력하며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을 죽게 하였다라는 이야기들을 먼저 이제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노여움을 거두시고 우리를 위하여 그 이방 나라들을, 우리를 이렇게 노약한 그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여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쓴 시가 오늘 시편 칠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고 또한 묵상하면서 어, 오늘은 조금 이 말씀이 다르게 저에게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의 전체적인 구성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해석해 볼 수가 있겠죠. 우리의 삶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는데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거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공격하거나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을 종종 경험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삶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떠올리게 하면서, 떠오르면서 하나님께서 어, 내가 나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자 정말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인데 나를 공격하는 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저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게 하시고 그들을 깨우쳐 주십시오 라는 말씀으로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이제 해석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말씀을 제가 묵상하고 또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그와는 정반대의 마음이었습니다. 즉 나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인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나를 공격하는 것이 힘들어서 하나님께 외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서 이 오늘 시편이 읽혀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시편은 시편 말씀을 읽으면서 저의 연약함과 저의 부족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어, 하나님께 어, 이방 나라들이, 즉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즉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 그들에게 그들을 침략하고 그들을 죽이는 일들까지 일어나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삽이 이야기하기를 우리가 이렇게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많은 이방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특별하게 사 절에서는 이런 말씀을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웃들에게 조소거리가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이제 그들을 벌하여 주십시오. 그들을 불태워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 절 말씀을 제가 묵상하면서 이 말씀이, 이 구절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었지 않나라는 마음이 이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조석거, 조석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되었으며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욕을 당하시며 묵묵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전까지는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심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칭찬을 받으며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만나고 싶었던 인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자신을 따르고 자신을 찬양하였던 사람들이 어느 순간 돌변하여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께 침을 뱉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 외치는 사람들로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변하게 되었던 거죠. 그렇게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되셨던 예수님은 어떻게 그들에게 하셨습니까? 오늘 시편 말씀에 아삽의 시와 같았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집어 던지시면서 모든 사람들을 불태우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다시 한번 보여주셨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와는 정반대의 일을 행하셨죠. 많은 사람들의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되셨지만 묵묵히 십자가를 지고 가셔서 그 십자가에 오르시며 모든 살과 피를 다 쏟으셔서 온 인류에게 사랑을 선포하고 구원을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깨어져 있었던 인간 간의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인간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삽은 인간의 한계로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조롱거리가 되었으니까 하나님, 우리를 조롱하는 사람들을 벌하여 주십시오. 굉장히 인간적인 모습이 그려져 있는 것이죠. 그와 동시에 이와 같은 모습이 나의 모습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비방하고 누군가가 나에게 조롱하는 말을 던지고 내가 모르는 뒤에서 나를 욕하고 손가락질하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의 마음속에 또 나의 마음속에 분노가 차오를 수 있고 가슴 아프고 마음 아프고 답답하고 힘든 일이 마음속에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때에 오늘 아삽과 같은 표현을 하게 되면 하나님 저들을 멸하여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했겠죠. 하지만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그렇게 조롱거리가 되고 그렇게 웃음거리가 되셨지만 예수님에게는 반드시 지켜야 하고 이루셔야 할 사명이 있으셨습니다. 그 사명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우선이 되니까 사람들의 손가락질, 사람들의 웃음거리, 비록 마음 아프고 힘들었지만 심지어는 나를 사랑한다 이야기하였던 제자들마저도 나를 떠나갔던 것을 보면서 너무도 안타까웠지만 그럼에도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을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서 그 모든 조롱거리와 웃음거리를 참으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그 예수의 사람들이 이름만 예수의 사람들, 이름만, 이름만 그리스도인이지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마음이, 마음을 좀처럼 갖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이라 누구에게도 우린 나가서 이야기하지만 정작 그리스도의 모습은 우리에게서 발견되지 않지는 않나. 우리의 삶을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시고 또한 회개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조금은 부당한 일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전할 수 있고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게 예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소명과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 소명과 사명이 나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진다면 사람을 사랑하고 그를 구원하고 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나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된다면 그들을 용서할 수 있고 그들을 품을 수 있으며 그들과 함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를 닮아가는 삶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예수를 닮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알고는 있지만 예수를 닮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어제는 휴일이었기 때문에 가족들과 함께 그 샌후안 카피스트라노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가면은 뭐 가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미션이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주변에 볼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 뒤편에는 어, 미션 바실리카라고 해서 바실리카 성당이 이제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제 갔더니 어, 미션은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미션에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 미션 뒤쪽에 있는 미션 바실리카는 열려 있어서 바실리카 성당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사람들은 어, 한 수십 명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죠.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정말 적막이 가득한 겁니다. 고요함이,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 성전 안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그 안에 정말 황금빛, 황금빛으로 정말 화려하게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거기에 수놓아져 있고 여러 가지 조각들이 각각의 의미를 가지고 새겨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의 놀라우신 위대하심 앞에 서게 되니까 모든 사람들이 소리를 내지 못하고 누가 앞에서 여기 오면 조용히 해야 됩니다 라고 말하거나 혹은 안내문이 쓰여 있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앞에 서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입을 다물게 되고 하나님 앞에, 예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되더라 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우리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 속에서 거룩함을 닮아가게 되는 것이고 그 속에서 겸손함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도 위대하신 분 앞에 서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그런 모습을, 겸손한 모습을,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을 갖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를 닮아가지 못하는 이유는 정확하게 나옵니다. 일상에서 예수를 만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일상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삶을 살아가는데 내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 이야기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듣지만 정작 내가 깨닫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여겨지고 예수가 없는 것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내 편한 대로 내 마음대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저 역시 성당 안에 들어가게 되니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이게 되고 무릎 꿇고 기도하게 되고 아이들도 왠지 그 분위기에 압도되어서 조용히 걷게 되는 그런 모습을 경험하게 되면서 아, 우리가 그래 우리가 일상에서 만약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내가 믿고 내가 바라본다면 자연스럽게 더 조심스럽게 삶, 삶을 살아가게 되고 더 나의 욕심과 나의 정욕을 누르게 되고 표현하지 않고 조금 더 조심스럽게 겸손하게 주님의 거룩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허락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워지는 사람들이라면 예수를 닮아가고자 노력해야 하며 그 예수를 닮아가는 첫 걸음은 지금 이 자리에, 지금 이 순간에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한다라는 것을 믿을 때 그것이 이루어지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의 기억을 하게 되면 교회에서 잠을 자기 전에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는 것을 이제 권면하고 많이 교육을 시켰습니다. 어렸을 때, 정말 초등학교 때였으니까요. 그렇게 기도하게 항상 시키셨기 때문에 저도 정말 어린 마음에 순수한 마음에 그 기도를 따라서 이제 하려고 어, 밤에는 잠을 자기 전에 항상 기도를 하는 시간들을 갖곤 했습니다. 그때에 정말 어느 날은 너무나 뭐 신나게 놀아서 피곤한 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정말 바로 침대에 누워서 이제 잠을 들고 싶은데 불을 끄는 순간 아, 기도해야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 누워 있으니까, 불도 꺼져 있으니까 잠깐 누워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잠을 들어도 될 텐데 그 어린 저의 마음에 하나님이 그래도 나를 보고, 보고 계실 텐데 라는 마음이 들면서 피곤한 몸을 일으켜서 침대에 엎드려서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서 꼭 잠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보신다라는 생각 때문에 등을 대고 누워서 기도할 수가 없었고 두려운 마음에 무릎 꿇고 엎드려서 내가 꼭 기도하고 다시 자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 기도를 계속해서 해왔었죠. 그때의 마음을 생각해보면, 그때의 순수한 믿음을 생각해보면 나의 기도하는 모습까지 하나님이 바라보신다라는 마음이 제 마음속에 있었던 거죠. 나의 기도의 자세, 나의 마음의 자세, 나의 삶의 자세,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음을 내가 믿는다면, 우리 모든 다들 믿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 때에나 우리가 어려울 때에나 우리가 병들었을 때에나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에게 치유하시고 나의 앞길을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렇게 기도하지만 정작 우리 마음속에 정말 그것을 믿는 마음이 있느냐 하는 것이죠. 정말 예수님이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내가 믿느냐? 하나님이 나를 지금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내가 믿느냐 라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여, 약, 말씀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깨닫길 원하시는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반응하고 내가 십만큼 당했으면 십만큼 갚아줘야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와 같이 조롱거리와 웃음소리가, 웃음거리가 되었음에도 사명이 가장 중요하니까, 하나님의 소명이 가장 중요하니까 그것을 우선순위로 두고 너희들은 살아갈 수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어보고 계십니다. 그 물으심에 내가 대답하는 것은 네 하나님, 아닙니다 하나님이라고 대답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대답을 듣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우리가 그렇게 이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기 위한 첫걸음은 지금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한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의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또한 예수님을 인식하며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자연스럽게 겸손해지고 우리의 삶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소명을 가지며 살아가게 되고 예수를 닮아가는 삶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축복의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하고 하나님을 따라 주님을 따라 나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하나님이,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통하여 생각하게 하고, 내가 왜 오늘 이러한 일이 일어났을까? 예수님을 통해 생각해보고, 누군가가 나를 찌르는 말을 하게 되었을 때 그 순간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느헤미야가 했던 것처럼 순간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내 마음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 주님 원하시는 선한 말을 하게 해주십시오. 순간적으로 하나님께 화살 기도를 드리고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는 훈련들이 이루어지게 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그게 우리의 몸에, 우리의 삶에 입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를 닮아가는 삶, 천국을 누리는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하루 예수와 함께 동행함으로써 천국을 이루어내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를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구원하여 주시고 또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로서 삼아주시고 세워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를 닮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지만 정작 우리의 삶은 예수와는 정반대의 삶, 용서보다는 갚아주어야 하는 삶, 화해보다는 다툼과 분쟁의 삶을 대하면서도 살아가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되돌아보며 주께 회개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다는 것을 늘 기억하고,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주님이라면 어떻게 대응하시고 반응하셨을까? 한 번 더 생각하고 모든 삶을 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감정을 그대로 표출함을 통하여 예수의 거룩함을 가리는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감정을 한 번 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러한 거룩하신 분으로 걸러 표현하게 하시고 기도함으로써 표현하게 하시며 그렇게 겸손하게 살아가려 노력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그러한 모습들 속에서 세상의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은 예수를 닮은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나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경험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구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복음전도의 시작이며 또한 우리 스스로가 예수를 닮아가는 첫 걸음인 줄 저희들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